안녕, 꼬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홈플러스를 다녀왔는데 그래서 홈플러스 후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가보시죠. 첫 번째 물품은 행복하세요 메시지 쇼핑백입니다. 그럼 한번 뜯어보죠. 으아, 되게 보들보들해요. 보들보들. 이렇게 열면은 되게 작고 이거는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고 가는 건가 봐요. 첫 번째 구입 상품이었고요. 두 번째 구입 상품은 용돈 기입장입니다. 용돈 기입장은 제가 사실 저축을 하려면 이게 필요하다고 하더래요. 그래서 제가 이걸 샀습니다. 뜯어볼게요. 우와, 통장같이 생겼는데요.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대박! 들어온 돈, 나간 돈, 남은 돈, 내용, 요일, 날짜 이렇게 적혀 있고요. 꼼꼼히 쓰는 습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끝장에도 이름, 생일, 혈액형, 핸드폰 주소. 우와, 되게 예뻐요. 아주 잘 저축 잘 할 것 같아요. 이걸로 저축 잘해서 부자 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구입 상품은 패밀리 초미니 상철 수첩인데요. 이게 되게 작아서 제가 친구한테 전학 가니까 선물로 2명한테 주려고 합니다. 가격은 1,000원이고요. 아까 용돈 기입장 얘도 1,000원입니다. 얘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두 개나 안에 들어있는데 가격이 1,000원이니까 정말 저렴하고 또 귀여워서 샀어요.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너무 귀엽죠? 안에는 일단 B급 패밀리라고 적혀있고 이렇게 B급 패밀리라고 적혀있고 안에는 B급 패밀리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첫 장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둘 다 B급 패밀리고요. 1,000원 내서 둘 다 2,000원입니다. 합쳐서. 네 번째 구입품은 옷입니다. 옷. 자, 옷은 안에 이렇게 바지 두 개를 샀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긴 바지고 26 사이즈로 샀어요. 가격은 19,900원인 걸로 알고 있고요. 쫙쫙 늘어납니다. 이게 쫙 늘어나요. 만져보고 바로 제 스타일이어서 샀어요. 얘도 색깔만 다른 파란 색깔 사이즈의 바지인데 얘는 27 사이즈인가? 이렇게 상표에 적혀 있어요. 이렇게 적혀 있어요. 되게 꼼꼼하게 적어주셨네요. 그럼 지금까지 꼬마였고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전 이만 마칠게요. 안녕.